안녕하세요. 파충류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렙타일의 두별입니다. 지금 leopard gecko 세 마리하고 crested gecko 열 마리가 도착했습니다. 제가 아까 한, 한번 봤는데 신문지 굉장히 꼼꼼하게 이렇게 틈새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신문지 넣어주셨고요. 어, 굉장히 포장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런 애들 leopard gecko 이 친구, 그리고 대박입니다. 이 친구 대박입니다. 와, 와, 이 친구는 진짜 제가 키우고 싶어요. 네. 이 친구 대박입니다. 네. 이 친구, 와. 이 친구는, 네. 이 친구는 제가, 이 친구는, 와, 대박입니다. 잘 놔두고, 그리고 또 leopard gecko가, 아, 여기 leopard gecko 얘, 얘도 대박이에요. 네. 얘도 대박입니다. 네. 레게가 두 마리 아마도 분양될 것 같아요. 네. 다 분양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저거 세 마리 다. 그리고 와, 다 크레들은 풀 핀에 다 할리퀸이 있죠. 네. 기본 풀 핀의 이칼입니다. 어, 들어갔대요. 애기 애기 들어가. 이따 열어줄게요. 네. 그리고 또 이런 친구들 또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입니다. 어, 초코초코 초코초코. 애기인데 장난 아닙니다. 옆구리 패턴이, 와, 패턴이랑, 와, 이거 보세요. 옆구리 패턴이랑 풀 핀에, 와, 정말 예쁩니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초점. 너무 예뻐서 초점도 안 잡혀. 네. 어, 귀여워. 알았어. 물 줄게. 알았어, 알았어. 물 줄게. 잠깐만요. 물 줄게. 기다려요. 잠깐만. 어, 우리 애기 성격 급해가지고. 네. 그리고, 와우. 대박입니다. 멋져요. 어우, 멋져요. 직접 보셔야 돼요. 진짜 멋져요. 역시 사진이랑은 달라. 훨씬 나아요, 실물이. 와우. 얘도 풀 핀에, 와, 진짜 멋있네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하면서 저를 쳐다보네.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주인. 응. 네 주인. 여긴 제주. 응. 빨리빨리. 네. 아이고, 얘도 애기 애기. 풀 핀이죠? 핀이 쫙 끝까지 이어지고. 네, 들어가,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물 줄게, 물 줄게. 그리고, 어, 이 친구도, 와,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네, 빨리빨리 영상 찍도록 할게요. 어머, 전화 오고 난리네요. 네, 빨리빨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알았어. 너무 건강해가지고 들어가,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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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자, 자.
그리고 이 친구. 와우, 예쁘네요. 크림 크림하죠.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크림. 와, 아, 대박인데요, 이번에? 역시 사진이랑은 달라요. 그리고 예, 오, 저희 집 암컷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풀핀의 이칼. 저희 집 메인 암컷이랑 오, 모습이 똑같은데? 근데 얘는 수컷이고요. 어우, 예쁜데요? 그리고 이런 친구들. 와, 퀄리티 보세요, 여러분. 다 풀핀에 이칼은 기본이고요. 와, 호랑이 무늬. 어, 네, 멋있고요. 그리고 우와, 대박이 왔습니다. 이 머리 보세요. 와, 머리 사이즈. 이게 손가락, 제가 제 손가락인데, 우와, <laughs> 손가락 두 개, 두 개 해도 모자라요. 와. 예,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 어, 잘 보내주시고요. 아, 잘 보내주신 게 아니고, 어, 안전하게 생물 보내주신 우리 브리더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어, 신뢰를 유지하면서, 네, 어, 열심히, 네, 생물인으로서, 예, 좋은 분께 주, 좋은 분들께 분양하는 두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뿅!